오늘 고객님은 대학을 막 졸업한 사회초년생이었는데요. 원하는 차 색상은 무조건 블랙이어야 한다고 신신당부하셨는데요. 취미가 낚시, 골프. 근데 사회초년생 맞니? 아무튼 차 한번 잘 골라보겠습니다. 첫 번째 차량은 십오 년식의 십만 킬로 엘에프 소나타 엘피지 모델이었는데요. 외관이나 타이어 상태는 괜찮았는데 트렁크 열었을 때 보통 엘피지 승용차의 경우에는 엘피지 탱크가 트렁크에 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손해를 많이 보게 됩니다. 차량 내부 상태는 새 차인가 싶을 정도로 좋았고 엔진룸을 열어보았을 때 비치는 누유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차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처럼 보였는데요. 다른 차도 한 대 더 보고 싶다고 하셔서 우선 보류하고, 두 번째 차량은 십팔 년식 육만 킬로 올뉴말리부 이 점 영 터보였는데요. 솔직히 외관 상태나 휠 너무 좋았고 타이어도 새 상품이었습니다. 트렁크 하부, 엔진룸 상태 전반적으로 좋았고 고객님도 차는 둘 다 마음에 드는데 트렁크 크기 때문에 소나타는 패스하고 말리부로 시운전 해보기로 하고 시운전 이십 분 정도 저속, 고속 달려보았고 하체 잡소리나 문제 없다고 판단돼서 리프트 점검해보았는데요. 정비사님 의견은 진단기 꼽았을 때 별다른 특이사항 없었고 누유나 다른 문제는 없어 보이고 브레이크 패드도 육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어서 지금 교체하기에는 너무 아까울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로 해드리고 출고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